자, 이십사, 이십오짜리 정확히요. 이십오, 이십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정도 됩니다. 가라. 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오늘은 약산 왔습니다. 아, 약산 와가지고 저 그 등대 있는 쪽에서 한번 해볼까 하다가 사람이 있어가지고 다시 옛날 그 자리로 왔습니다. 아, 멀리 던지니까 계속 복어만 잡힙니다. 그래서 좌측으로 한번 던져봤더니 입질 한번 보시죠. 까딱까딱 까딱까딱 복어. 큰일 났는데 던지면 복어인데요. 던지면 복어입니다. 던지면 복어. 던지자마자 깨끗하게 먹어보니 이거 진짜 말이야. 오오오오, 오, 아이씨, 음이 없어. 음에 뭐대. 꼭 던지더만 이렇게 입질이 와불구만. 꼭 미끼 갈라 하면은 꼭 입질 때려보네. 아, 못 잡았습니다. 아, 진짜 꼭 던지더만 입질이 옵니다. 정말 시원하게 왔는데 그놈을 못 잡고, 아, 오늘도 왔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막 들어옵니다. 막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해 떨어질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어를 피해서 이제 양 사이드로 가깝게 던져놨습니다. 그랬더니 입질이 이제 조금 뜸합니다. 아까는 가운데다 던졌더니 복어가 뭐 던지자마자 복어 달라들어 가지고 뭐 낚시를 못합니다. 계속 미끼만 갈아줘야 하니까. 그래서 그냥 양 사이드로 그냥 싹 펴놨습니다. 펴놔. 가운데는 아예 일절 안 던지고 양 사이드로만. 그러니까 입질이 조금 뜸합니다. 예. 세 개 다 떨고 있습니다. 떨어. 벌써 복어가 입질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세 개가 다 뜬 것이.
오, 그렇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따, 쭉 가지고 갑니다. 쭉 갖고. 아따, 힘 좀 씁니다. 영락없이 돔입니다. 이건. 으, 뭐대? 돔 아니야? 힘쓴 것 봐요. 뭐요? 돔이지? 그렇지. 영락없이 끄집고 가는 게 완전 돔입니다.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보셨죠? 쫙 끄집고 갑니다. 돔은. 어디 보자. 몇 센치인가. 아이고, 이십사, 이십오. 겨우 턱걸이입니다. 겨우 턱걸이. 에이씨. 자, 이십사, 이십오짜리. 정확하네요. 이십오, 이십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정도 됩니다. 가라. 그러니까 이렇게 저도 저같이 복어가 있으면 복어 있는 쪽 말고 항상 그 옆에 다른 쪽 좀 떨어진데 던졌는데 복어가 막 입질을 한다. 그러면 갖다 던지지 마시고 좌우간 걔들 피해서 그냥 리드 안 걸리고 그런 데다가 던지십시오. 그러면 왜냐하면 복어가 한번 그 자리를 점령해 버리면 돔도 먹이 활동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돔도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아까 던진 자리에서 그냥 도저히 뭐 던지자마자 복어가 달라드니까 정 못해서 양 사이드로 지금 다 옮겨놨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쪽 좌측 쪽에는 계속 복어가 달라듭니다. 좌우간 복어를 피해서 무조건 던져야 합니다. 복어가 계속 달라드니까. 그러면 이렇게 손맛은 보십니다. 까딱까딱 까딱까딱 해도 지렁이를 다 따먹습니다. 다 따먹어. 복어가 끝다리 조금 남았습니다.
진짜 요즘은 갈 데가 없습니다. 진도도 진짜 입질도 없고 어디 갈 데가 없- 진짜 신지하고 여기 약산 외에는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그래서 다들 다른 유튜버들은 전부 저그 이? 제주도 앞바다도 다 가고 그렇, 그렇습니다만은 왜 줄이 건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개를 쳐버립니다. 개발을. 저 개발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쳐버립니다. 개발을. 그러니 뭐 저놈에 걸립니다. 저놈에 개발이. 개발에 그 이유를 인자 알겠습니다. 개발을 이렇게 가까이 쳐버립니다. 한 사십 미터? 그러니 뭐 저놈에 걸려가지고 낚시 원줄이 다 터집니다. 저놈에. 응. 꼭 저쪽에 가서 지렁이 갈라면 꼭 입질이 오구만. 에이, 새끼. 너무한다. 딱딱 사대가 안 맞나? 꼭 보고 있다가 딴짓 하면은 꼭 문 것처럼 그러고 입질이 와불구만. 아이고비. 근다고 복어하고 동시에 어디 보자. 복어하고 동시에 이게 다 잡, 잡혔습니다. 채비 복어하고 동시에 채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채비가. 얘가 복어가 물었습니다. 복어가 물어가지고 채비 손실을 하고 그놈을 또 내가 잡았습니다. 복어를. 요 바늘 보이시죠? 요 시커먼 바늘. 저는 시커먼 거 안 쓰고 잡은 것이 아니라 내 줄이 이 복어를 감쌌습니다. 감싸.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또 웃겨보네. 덤으로 잡혀붙네, 덤으로. 샥! 그렇지, 잡았습니다. 복어 잡았습니다. 복어. 복어. 달달, 어? 복어 아닌가? 상당히 무게가 느껴지는데? 복어지? 네 마리째입니다. 복어. 달달달달 떤 것이 복어입니다. 여지없이. 던지자마자 지렁이 한 마리를 다 먹어봅니다. 이, 이놈의 새끼가. 이 복어가 지렁이 한 마리를 다 먹어봅니다. 혼자 달달달달 떤 것이. 에따, 징그럽네. 아따. 해 떨어지니까 이제 바람도 세지고 입질도 없어지고 참. 아따, 그래도 지렁이는 다 따먹어보네. 에이구. 정말 오늘은 물때가 좋아서 왔는데 역시 여기는 초들물에 반짝하고 중들물부터는 입질이 없습니다. 좌우간 여기 오실 때는 초들물을 항상 노리시기 바랍니다.